너 해봐. <laughs> 미쳤네. <laughs> 미친, 미친 거냐고. 어? 뭐 사는데?
아니.
뭐가 오백 원인데? 와, 싸다. 뭔데?
아, 그거 지수야, 네가 안 믿는 거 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여기 우리 나온다.
지금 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안
어.
아니 집에다가 언니 집에서 보려고 가져.
믿어서.
우리 집에서.
근데 너 집 안 와도 돼.
<laughs> 우리 집에서.
야, 맞네.
야, 이거 생화야? 아니지? 생활 리, 생활 리가 없지.
어, 나, 너 얘가 아니라면 다시 들어가는 게.
아니, 약간 그거잖아. 너무, 너무 다섯 시 딱 오픈하자마자 가는 게 좀 약간 이상하지 않아? 맞지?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그치?
아니지, 이런 거지. 아, 이게 이렇게.
정말 기다렸다.
그러니까 약간
다섯
아니,
기다리는 듯이 가는 게 좀 약간
시까지.
아니지, 아니.
그러지 않아?
어, 이렇게까지 기다렸다 오진 건가? 아, 내가 더, 더 일찍 나와야지.
아니, 그래서 차, 차, 차라리 딴 데서 일 차를 하고 이 차를 갈까?
원래 십 분 전에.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저, 쟤도 웃긴 게, 다시 출근이면,
근데 알바생님이 싫어해.
뭐라고?
삼십 분 안에 와야지.
아니 만약
야, 맥주, 맥,
그래?
사장님은 이제
맥주나 먹고 가자. 그러니까 여기서 어때?
일로 와봐. 내가, 아, 그냥 소개해.
나 저. 아까 사모님 추천 메뉴야?
어, 사모님 부자 아니야.
사모님이 제일 잘 만든다 봐.
자, 페퍼로니.
나, 나 복숭아 먹을래, 이거.
그래서 고르는 거.
맛있어?
몰라, 아니, 그냥 먹은 건데.
아, 레몬은 좋은데 민트는 싫은데?
나 이거 복숭아.
그러면 언니 레몬하고 민트 중에 고를 수 있는 거 아닌가?
레몬 나 맥주나 먹을란다.
본 거 있어가지고.
언니도 머리 좀 잘라야 되겠다.
나, 나, 나 몰자고 왜 아무 말 안 하고 지금.
그래 많이. 언니 봤어요.
어, 그래, 지금 봤어.
나 언니
겁나 많이 짰다.
많이 잘랐네.
머리 많이 잘라. 그렇게나 많이 길었어요?
어, 나 이만큼 있었는데.
그렇게 길었어요? 너무 길었다 그거는.
너무,
또, 나 맨톱을 안 하는 게, 이런 맨톱 안 하는 게, 이게 잘 찌고, 이게, 이게 흰색 자꾸 생겨서 톱 없는 거, 손톱 그냥.
멘토이 뭐야? 멘토가 뭐야?
맨톱, 맨톱.
탑.
아무것도 없는 거.
아, 맨, 맨, 멘토.
맨.
<laughs> 멘토.
맨발.
아,
멘토.
나도 멘토비 매, 탑, 탑 뭐 바르는 건가?
나, 나도, 나 무슨 말인가 신, 신세대 용어인 줄 알았네.
멘토.
야, 너 그거 알아?
나도 그 말 듣고.
칠공공 알아? 칠공공? 칠백. 야, 너 되게 칠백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신세대 용어야. 야, 너 오늘 머리 되게 칠백. 이렇게 뭔지 알아?
칠공구?
어? 칠공주? 어? <laughs> 칠공,
칠렐레 팔랄레.
칠공, 칠레레 빨레레 뭐야?
<laughs>
야, 힙해봐. 칠영영이면은 어떻게 보면 기역, 이응, 이응창 보이잖아.
아.
기역, 이응, 이응은 뭔지 알아?
몰라.
더, 아, 다.
기역, 이응, 이응도 몰라?
기역, 이응, 이응?
내가 그런 애들한테 칠백을 말했다.
야, 우리는 기억이 몰라.
뭐야?
나도 네가 알아야지.
야, 인간적으로 기역, 이응, 이응은 알아야지.
강, 기역, 이응, 이응.
기억이 뭔데?
기역, 이응, 이응.
너 알아?
기역? 어, 뭐야? 뭐지?
몰라.
근데 기역, 이응, 이응을 모르냐?
이응이 뭐지?
귀여워.
귀여워? <laughs>
요새 귀여워를 기역, 이응, 이응 이렇게 얘기했었거든? 그, 그 철자만 따가지고. 근데 진짜래. 신세 애들, 어, 너 오늘 시계 칠백.
나 처음 맞아.
와, 너 오늘 매, 손톱 칠백. 이렇게 얘기한대. 진짜로.
칠백 원 같은데?
야, 세종대왕님이 울 일이야. <laughs> 이거 진짜 세종대왕님이 너무 울 일 아니야?
웬일이야, 진짜.
야, 귀엽다 이렇게 막 너무 너 진짜래.
누가 알아? 다 아는 거 맞아?
너, 너 근데
나
친구 있는데 다들 칠백 알아?
그러니까 걔네 애들 되게 다, 다
모르겠는데? 칠백천? 칠백칠? 칠백칠? 칠백칠십?
귀엽다.
칠백 초. <laughs>
칠백 뭐?
피자.
이거 오래됐나 봐.
아, 피자 생각보다 많지 않지? 여러분들은?
나 어제 피자 먹어가지고 원래 안 땡겼는데
짝짝 먹었어.
<laughs>
언니들 따라가지고 어떡하겠어.
나 피자 안 먹은 지 오래됐어.
난 피자 잘 안 시켜 먹는 것 같아.
왜?
언니는요?
난 피자는 잘 안 시켜 먹고 혼자 치킨 시켜 먹어. 치킨은 시켜 먹는데
아, 맨날 닭 먹는데 그렇게 치킨 먹고 싶냐? 운동하고 맨날 닭을 먹는데?
닭은 맛있어.
아, 나 닭 너무 싫어. 다섯 시에 나가자. 지금 몇 시야?
지금 오, 삼 분이니까 여섯 시 나가자.
오십삼 분.
가자.
<laughs>
이, 이 정도 됐지?
또 칼 아니에요?
어, 다섯 시, 다섯 시.
여섯 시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칼
괜찮아.
한 시간 지났어 이제
맞춰요.
다, 어, 다섯, 한 시간이나
약분 시간.
괜찮아요?
지났으니까 그때 된 것 같아. 어, 다 먹었으니까.
이 소심한 언니들. 아저씨 띵 하면 하면 또
<laughs>
나 원래 가려고 했어.
이상하다고.
얘가 얘가 싫다고 해서
나도 그냥 갈래.
야, 다섯 시 오픈하자마자 가면 좀 그렇잖아.
그렇지. 나 없어. 더 좋아하지.
아야.
너 기다린 건가?
기다, 그래, 나 그게 싫다니까.
왜?
그게 싫은 거야.
뭐 어때?
기다린 것도.
아, 난 그거 싫어. 그럴, 그럴 만한 집은 아니란 말이야.
기다렸는데. 보이지? 문어 안 맞나?
어, 빨리빨리 안 와?
건강검진?
그것도 다 통화 중이야.
야, 지금 두 시간 남았으니까 빨리빨리 먹어. 하드야.
아, 이 차를 가보겠어요.
아니, 좀 그럴까?
이 차. 이 차.
역시 안 되겠다. 나 지금 내일이면 그날이라고.
야, 통화 다 했냐? 다들 누구랑 통화하는데 내가 통화할 사람 없어서 통화 안 하는 게 아니야.
아까 언니 남편하고 통화했잖아요. 아, 그럼 된 거지.
야, 그 일적으로 통화한 거야. 대표님이랑 통화한 거야, 대표님이랑.
아,
열었다, 야, 저기. <laughs> 아, 맞아.
아까부터 열었을걸요?
<laughs> 그런데?
근데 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그래, 지금 아무 없어 보여, 봐.
야, 야, 보라보라하네.
그치? 엄청 보라보라 하지? 아무도 없지? 이상해, 뭔가. 그래서 가보자. 여기서도 빨리 먹고 가야지.
야, 버터치킨 맛있겠다.
어? 뭐? 네가 하나 먹을 거야?
응.
네가 나랑. 너 아까 탕 먹고 싶댔잖아.
여기서는?
탕 어딨어?
그런데,
님님, 어, 그 오뎅, 오뎅탕 먹을래?
그래.
어, 콩꼬치 오뎅.
응, 응. 야, 나는 오랜만에 술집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놀랬다. 오천 원. 아줌마 많이 놀래.
오천만 원, 오천 원 해. 막걸리 오천 원.
아줌마 많이 놀랬다.
육천 원 하는 데도 있어요.
나 진짜 오랜만에 술집 나와가지고.
응, 막걸리, 야, 막걸리 오천 원이야.
나 진짜 술집 오랜만에 나와서 그래. 아줌마 많이 놀랬다. 진짜 오천 원 웬 말이야. 집에서 먹었어야 돼.
왜 그래, 진짜.
우리 거의 요새 집에서 먹어서 그래. 맞지?
나 밖에서 많이 먹었어, 진짜.
그 진짜 준아 신세대야.
언니 어제 얼마였어?
연락 신세대냐고.
몰라, 나 내가 생각 안 했어.
돈 좀 내. 너 얻어먹고 다녀 맨날.
아니야. 아니, 계산하고 내가 일단 줬어, 나중에.
<laughs> 아, 그럼 됐지. 그럼 됐지 뭐.
자, 고를.
아. 바꾸면 안 돼?
유튜브, 유튜브 하다 보면 있잖아. 음악 나오는 게 제일 싫다? 진짜 저작권 다 걸려.
그럼 여, 이걸 무엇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우리 목소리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 그래서 음악 안 나올 때 말 졸라 해야 돼.
야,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laughs>
아니, 빨리 감아가지고.
자, 자, 아, 맞다. 생일이었지. <laughs> 아, 술 취한다.
<laughs> 도망가지 않네. 왜 저래 진짜.
한 잔 먹고.
술, 술 취한다. 한 잔이 아니야. 아까 하이볼 먹었잖아.
같이 먹었잖아요.
응.
그래, 난 술이 약해서 그래.
왜 저래? 나 어제 먹었다고 또.
대단해. 너 제일 젊어, 우리. 아까부터 콩나물만 조지는 거야. 왜 키 클라 그러냐고.
콩나물 버섯.
맛있어요.
키 클라고 저러는 거야.
콩나물. 나, 나 요새 콩나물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내가 그 생각도 했어.
콩나물 맛있어.
어렸을 때 이 정도 먹었으면 키가 좀 더 컸을 텐데. <laughs> 어렸을 때는 안 먹.
아니야.
아니야.
콩나물, 콩나물 먹는다고 키 큰다는 거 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것 같아.
어렸을 때 그 말 엄청 많이 들었는데 콩나물 먹으면 키 큰다고 막.
막, 그러니까.
그래?
응, 몰라?
콩나물처럼 쭉쭉 큰다고.
그래, 콩나물 먹으면 키 큰다는 소리가, 아, 경상도에만 있는 소린가 보다.
음, 전라도인데.
서울에도 있었어? 서울에 없었나 보다. 지방에도 그런 소리가 있었어.
콩나물처럼 쭉쭉 크라고.
응.
그래?
우리 옛날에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 콩나물 먹으면 키 큰다고. 그래서 많이 먹었어, 우리. 근데 하나도 안 크던데? 개소리였던가? 안, 나 천 명 들어와야 된대.
얼마나 봐야 돼, 그거?
천 명 돼야 된대.
아니, 됐잖아.
누가?
너, 그 시간을.
나 천 명 아니야. 아니, 구독자 천 명.
아, 그게 천 명이 돼야 된대요?
아.
천 명 돼야지.
그럼 교행인 됐어?
아, 시간 안 돼.
아, 왜 안 돼? 좀 봐야겠네. 아, 이제 짜증나네.
나 시간을 아직 넘쳐 흘리는데 구독자가 안 돼.
몇 시야? 그거 너 늦게 됐잖아. 육백 명 돼?
육백 명 안 돼. 오백팔십이 명인가?
진짜? 왜?
오백팔십삼 명이다. 구독을 하는 이유는 그 사람의 매일이 보고 싶은 거래. 근데 나는 여행만 올리잖아.
어, 잠깐만 올리니까.
어, 여행만 올리니까 그래서 언니 구독자 안 느는 거 아닐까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아, 그래? 그렇대. 그 사람을 구독한다는 거는 그 사람의 매일이 궁금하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일, 일거수 일투족이 다 궁금한 거래.
그, 그니까 그런 걸,
그래서 좀 주기적으로 올려주고 좀 많이 많이 올려야 되는데 언니 여행만 올리니까 그래서 시청 시간만 높은 거지 구독자가 없는 거 아니야.
그게 웃기냐? 아, 뭘 해야지 구독자가 많은 거야.
뭐라고 해야 된대.
야, 춤출래? 에, 레레러. <laughs>
어? 좋아, 저는
응, 제가 먼저 줄래.
방금 여기서 놀았는데 이 건물, 이 건물 노래방으로 가겠어. 이라고 하는 것도 헉! 기다려야 되냐? 아니, 사람, 사람, 사람 많아졌다.
야, 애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야, 애기들 많은 거야, 애기들?
몰라. 아니야, 원래 아니랬는데 사람 많아졌다. 야, 여기, 아, 사람이 많아진, 아니야.
일요일에 그런가 봐. 야.
주말에 내가 왔었는데 맨날? 응. 근데 사람이 많아졌네, 이제. 아, 이 유명해졌네, 여기. 맨날 여기 왔었어, 경이랑. 깨끗하고 하니까 인기가 많아진 거야. 어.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 그러니까 유명해졌다.
야, 뻔했네.
나가서 술, 술이나, 술이나 먹자.
야, 괜찮다. 여기서 늙었나 보다. 야, 그냥 걸어가자.
그래, 무슨 노래방이야. 어? 그, 걸어서는 못 가.
왜?
버스 타고 가야지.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 떡볶이를 시키자. 떡볶이를 무슨 맛을 시킬래? 매운맛, 아니, 맵찔이?
맵지, 뭐지. 또 뭐 튀김도 시켜야 돼. 아니, 그러니까 야, 야채 튀김 좋아해, 나. 오징어 튀김이랑.
야, 야채 튀김이랑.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은 없는데, 여기?
그 김말이.
김말이랑.
어. 좀 열어봐. 열어봐. 해봐. 이거 튀, 첫째 열어봐, 첫째.
앞에 우리가 글 써놨는데.
내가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야, 아니, 아니 내가 한다가지고.
네가 설레.
아 진짜 더 놀랐네 내가.
내가 아까 그랬다니까. 여기 갔잖아, 여기.
미국 아니다.
상추 상추 상추.
아야.
상처 여기 미국 아니다.
야, 너, 너 비슷하다. 너 스타트 때.
아, 그러네.
어, 약간 상처 있어. 그게 그 사람 걔가 투가 있어.
아, 그만해요.
맞아.
근데 지겨웠어. 막 같은 말 반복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
왜?
그쵸. 내가 수압이 좀 야간해?
그러니까 엄청 약하네.
아, 올려도 되네요.
아, 올려놔도
올리는 게 더 낫겠다.
올리다야.
되네. 정수기처럼.
혹시 뭐 미리 잠옷 저 편하게 입으세요.
나도 나도 주라. 나 갖고 왔어.
그게 뭔데?
딴 거 봐.
이 편이 쉬우면 일 편 맞다.
야, 다음에 봐. 튀김이겠죠?
야,
제가 갖고 왔어.
뭐 알아서 갖고 오겠지 뭐. 밤에 쳐놓을 거 아니면.